타람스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게임은 못하지만 즐길 줄 아는 타람쓰. 뭐지? 뭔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엘리엇 루드윅입니다. 오늘날 세상을 돌아봤을 때 딱 하나 우리에게 부족한 게 있다면 그게 뭘까요? 이렇게 물었더니 돈이죠. 항상 부족해요. 이해받는 거요. 아무도 절 이해 못해요. 믿음이요. 다들 믿음을 잃었어요. 라고 답하더군요. 모두 어느 정도는 진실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놓치고 있는 게 있었죠. 아주 작은 걸요. 그들은 단 한 번도 웃고 있지 않았습니다. 웃음은 희망이고, 웃음은 사랑이며, 웃음은 이해하는 것입니다. 저로 인해 아이들이 웃음꽃을 피울 수 있다면 세상에 그보다 더 기쁜 일은 없을 겁니다. 아이들의 희망과 꿈을 일깨우는 불꽃이 되는 기쁨. 우린 희망과 꿈을 통해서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어떤 아이도 두려워하지 않고 모든 아이가 보호받는 세상. 아이들은 회사와 장난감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아이들은 마음껏 웃어야 합니다. 그들은 사랑받고 안전한 가정에서 지내야 마땅합니다. 그래서 전 플레이타임사의 설립자로서 이 기쁜 소식을 여러분께 발표합니다. 플레이케어, 저희의 사내 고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고아원이 아니라 학교이자 놀이터고 가정이 될 겁니다. 이곳의 모든 시스템이 지표면 아래에 구축되었고 어디를 봐도 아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하는 요소가 곳곳에 가득합니다. 선생님들은 상담가이자 어머니, 아버지로서 아이들이 적응할 때까지 함께할 것입니다. 플레이케어에 들어오는 모두가 기쁨과 영감 그리고 웃음을 찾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웃음이 있어야 이 삶에도 의미가 있는 법이니까요.
아니 근데 왜 또 밝아? 아, 근데 이번엔 놀이동산이네? 아, 물론 저번에 놀이동산, 어!
또 저예요. 올리. 진짜 멋진 곳이죠? 원래 애들이 살았는데 지금은 뭐... 아무튼 혹시 방 한가운데에 있는 조각상 보이세요? 그 아래로 가는 계단으로 가요. 내려가면 플레이케어 전체에 전기가 들어오게 해주는 방이 있을 거예요. 내려가는 열쇠를 드릴게요.
오, 뭐야. 근데 설정 진짜 장난 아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라서. 일단 한 바퀴 뺑 돌아보고 갈게요. 혹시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니까 한 바퀴 뺑 돌아서 뭔가 있는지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잘 만들긴 했어. 왜냐면 제가 2편에서 마지막 엔딩 날 때 교통사고 인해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왔다 갔다 하느라, 근데 돌아다니면 돌아다니면서 너무 무서운데? 이거 좀 이따 이거 잠겨있어. 아, 이거 가는 길인가 봐. 이 길이다. 아무래도 이게 내가 오늘 갈, 네, 지금까지 별로 그렇게 무서운 게 없고요. 지금 진행을 별로 안 해서, 네. 아무래도 이게 내가 갈 길이겠죠? 갈 길이겠죠? 일단 쭉 한 번씩 쭉 둘러보도록 할게요. 근데 열쇠를 준다고 했었는데, 열쇠가 있으려나? 근데 진짜 이게 잘 만들었네. 나중에, 오, 잠겨있어. 와, 잠겨있어. 대박. 잠겨있습니다. 열쇠는 어디서 준다는 거지? 그냥 열면 되나? 나중에 아마, 오, 뭐야, 이거? 어우, 왜 이래? 가볼까요? 원래 아까 계단을 통해서 가라. 오, 역시 잠겨있어요. 계단을 통해 가라. 이래가지고. 내가 진짜 가야 될 길인가 보네. 새소리 나고. 내가 이쪽으로 왔나? 아, 내가 이쪽으로 왔다. 가봅시다. 앞으로. 야, 진짜 기괴하게 생겼어. 야, 어떻게 가? 열어볼까요? 어어어, 열었어. 아, 여기에서 과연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좀 찾아봅시다. 뭐 해야 될지. 오, 뭐야. 한 바퀴 뺑. 여기는, 오! 오, 이거 뭐야?
뭐야, 열쇠네? 뜻하지 않게 열쇠를 찾았습니다. 뜻하지 않게 열쇠를 찾았네요.
이제 열쇠도 있고 지금 가장 궁금하신 건 이걸 것 같네요. 어디로 가지? 자, 다시 나가서 여기 올 때 탔던 전차 왼쪽에 있는 문을 찾으세요.
케이블카 왼쪽에 있다고? 밖으로 나가라는 건가? 열차 밖으로 나가라고? 이거? 이거 아닌데? 밖으로 나가. 어떻게 나가? 야? 아닌데? 뭐지? 나가는 게, 우와, 우와, 여기. 오케이. 왼쪽으로 가는 길을 찾으세요. 왼쪽. 이건가? 아, 아닌데, 아닌데? 잠시만. 이거 오른쪽인가? 오른쪽이네. 아, 방향키 타람쓰. 여기로, 이건가? 이거 열어볼까요? 아, 모르면 다 열어봐. 아니야. 뭐라는 거야? 아니, 이거 길을 못 찾으니까 무섭지도 않아. 길을 찾아야 뭔가 무섭기라도 하지. 뭐야? 아? 아닌데? 다시 가라는 거 아닌데? 학원 왼쪽. 어? 아, 아유. 그쵸. 어디야? 이거 뭐지, 이거? 아니, 못 가져가. 뭔가, 아이, 훈수, 길 찾는 훈수는 상관없어요. 왜냐면 내가 오른쪽, 왼쪽 모르기 때문에. 깝툭티 있어요. 좀 오래 진행한 깝툭티 있고. 아! 야! 아까 전에 뭐라 했지? 나와서 왼쪽, 오른쪽? 일단 모르면 다 가봐. 케이블카 왼쪽이요? 아, 케이블카? 내가 타고 온데? 다시 케이블카 가볼까요? 케이블카 왼쪽. 그런 거는 가능합니다. 케이블카 쪽으로. 아, 그냥 탐험인데? 그거잖아, 이거. 이거. 뭐야. 야. 낑겼어, 낑겼어.
근데, 아, 케이블카 이쪽 아니야? 왜 못 찾지? 야, 길짓 하면서 큰일 났다. 그러면 난 그래서 이쪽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기 문 있다. 저기 문 있다. 저기 뭐 있다. 기다려봐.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대박! 찾았어! 와! 와, 찾았어! 대박! 찾았어! 와! 와, 드디어 찾았어! 와. 야. 아니, 이거 숨겨놓으면, 뭐야. 아니, 숨겨놓으면 어떻게 찾아? 아니, 숨겨놓으면 이거 어떻게 찾아라는 거야? 아니, 내가 깜짝 놀랐네. 뭐, 기억을 잊나? 여기 목소리. 내가 일일이 비디오를 안 찾아도 되나 봐. 깜짝이야.
가스 생산구역에 도착했네요. 못된 플레이케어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기계에서 나오는 가스는 다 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요. 붉은 연기라고 부르죠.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한테 갈 수 있어요. 아마도 기계에 안전장치가 있겠지만 별거 아니니까 잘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다 끝내면 연락할게요.
자, 오프라인에 일단 저기를 연결을 해야 될 텐데. 아, 가봅시다. 근데 이거 내가 밟으면 죽나? 더빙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저기랑 이쪽에 방향을 찾으려니까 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밟으면 죽나? 한번 밟아볼까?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 안쪽으로 들어가라는 것 같은데? 들어가 볼까요? 그냥 어떻게, 너 어떻게 들어가니? 일단 요게 첫 번째가 요 안쪽으로 들어가는 방법을 찾아야 돼. 오! 안쪽 들어가는 방법? 찾은 것 같은데? 안쪽 들어가는 방법? 이거 여기로, 아니야. 아니네. 문 닫혀 있는 거야. 여기랑 일단 이쪽.
네. 뭐야? 자? 비디오 있다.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아니야? 비디오? 여기서 찾았다. 아, 이걸 들고. 비디오일 텐데. 아니야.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나 들어가는 줄? 자, 일단 한 바퀴 또 뺑 돌아볼까요? 뭐 있나? 뭐 없는 것 같아. 그냥 여기 또 만드는 이유가 있을 텐데. 이걸 한번 껴볼까요? 이거 하나 껴보고. 여기 저 있다. 초록색. 하나! 둘! 초록색! 빰! 근데 중요한 게 저 2층이 궁금해. 아까 2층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한번 2층만 올라갔다 올게요. 여기 일단 못 들어가는 것 같고 여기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있어서. 여기 과연 올라가는 이유가 뭘까? 아, 못 올라가? 막아놨네. 아, 막아놨대요. 못 올라가. 난 또 올라갈 수 있을 줄 알았더니. 안쪽 들어가 볼까요? 저는 안쪽, 뭐지? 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게 뭐지? 어? 보라색. 그니까 공기인데, 어? 비디오 있다, 비디오. 한번 재생해볼까요? 무슨 얘긴지? Oops. 야.
야. 오케이. 누르 2에 스크롤? 오! 오! 오, 뭐야. 새로 생겼어. 아, 1, 2. 아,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야. 1. 원래 파란 손. 2. 보라색. 눌러볼까요? 오, 아, 이 손이야. 오! 뭐야? 어! 와, 잠시만. 와! 아니, 근데 이거 내가 사용법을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오, 됐다! 오! 어, 됐어요. 여러분들, 제가 약간 허접해도 이해해주세요. 오오오오오오오, 들어왔어, 들어왔어. 대박, 대박, 들어왔어. 들어왔어. 아! Good! 뭐야, 저거? 일단 저쪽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내려가 볼까요? 오, 근데 뭔가 방향에 뭔가 많아. 아, 근데 제발! 이 벌레! 너무한 거 아니오? 어디로 가라는 거지? 잠시만. 자. 이렇게 해서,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앞에 길이 있어요. 야! 이 문이, 오! 일단, 요 앞에는 가면 안 되는 것 같고. 와, 이 왜 이렇게 벌레들이 이렇게 많아? 일단 잘 가고 있는 거지. 이게 뭐지? 일단, 이 뒤로 뭔가 올라가는 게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일단 가. 뭔가 모르겠지만, 가. 내려온 건가? 아, 설마 내가 온 데네? 내가 온 데야. 아, 한 바퀴 뺑 돈 거야. 아, 어? 이거 올려봤는데, 저쪽에 뭔가 뒤쪽 길이 있어서 한번 가봤어요. 이런 식으로. 오! 짱이다. 완전 화려한데? 아, 이제 저쪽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이제 한번 여기 가볼게. 여기는, 아, 이 길이 아니야. 길이 아니야. 자. 오! 와우! 오! 오! 아우! 아우.
이럴 수가. 아래 피 봐요. 다시 도전. 다시 도전. 자, 한 번. 야. 자, 두 번. 오! 와우! 아우. 아우. 자, 다시 도전. 자, 열심히. 오, 아이야. 아, 생각보다 이게 어려워. 아까 잘했는데. 생각보다 조정이 어려워요. 이쁜 말 쓰세요. 저희 방은, 네, 이쁜 말. 예. 부탁드려요. 와! 아. 저희 방 매너 채팅방입니다. 네. 다시 도전! 아니, 왜 안 돼? 아까 잘했는데! 아! 이거 뭐야? 아, 잘했는데, 아. 아? 가자! 오, 됐어, 됐어. 됐어. 일단 이걸 땡겨야 되거든요? 땡겨! 어. 오! 오, 이거 뭐야? 오! 짱이다! 설마, 아, 여기서 점프하는 거야? 어. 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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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자, 가봅시다. 와! 아야! 아이! 점프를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내가 이미 잡아 당겨서, 그래서 점프를 해서 앞으로 가거나 저 위쪽으로 가거나 해야 되는데, 내가 이게 아무래도 익숙하지도 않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오, 이런! 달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 알겠는데, 뭐가 잘못된 거지? 점프하면서 가야 되구나. 와! 점프하면서 가야 돼? 오케이. 점프하면서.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까지 알겠는데 여기 또 어떻게 가냐고.
여기 또 어떻게 가? 뭔가 잡는 데가 있어? 여기 점프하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어떻게 갔는데! 일단은 다시. 아, 이게. 아, 자, 다시 가볼게요. 자, 점프! 여기까지, 그래, 여기까지 알겠어. 여기까지 알겠어, 그래. 뒤로 가서 이거 하는 건가? 이거 간단할 수도요? 아니, 아이고. 아, 나 진짜 마음 같아서는 이거 욕 받고 싶다, 진짜. 이런, 진짜, 예. 잘, 다시 도전. 너무 초반부인데 얼탱이 없다. 타람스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 미쳤다. 여러분들 해냈어요. 나. 아. 대박. 해냈다. 아우, 야, 진짜 이게 맞나? 아우. 기다려봐. 나 왜 돌아? 왜 돌아? 이거 사다리 못 가져가네? 이제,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야, 기다려봐. 왜 이래? 기다려봐. 야, 떨어지면 안 돼, 제발. 떨어지면 안 돼? 야, 안 보여, 안 보여? 근데 여기 큰일 났어. 이제 여기에서 또 길을 찾아야 돼. 아, 우리 시청자분들 알아도, 네, 비밀 지켜주세요. 그래서 알아도 우리 시청자분들은, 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비밀 지켜주세요. 잠시만! 여기서 이제 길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아니야? 그래서 여기 위쪽으로. 발판? 아, 맞다. 발판 땡겨봐? 아! 와! 와! 와, 발판, 오케이, 땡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중요한 거 이거 어떻게 가냐? 자. 오케이. 자, 다시. 하나, 둘, 오! 오! 오, 야. 아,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아. 그럼. 다시 도전!
오, 오, 아, 야, 잠시만. 아, 잠깐만. 이거 앞으로 가면서 점프해야 되네? 와, 야! 얘 원래 달려가면서 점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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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지? <laughs> 이게 뭐라고 이렇게 좋을까요? 장난 아니다. 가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은 타람스를 정말 행복하게 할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해요.